안녕하세요. 은퇴 후 오십 년 곽성근입니다. 오늘은 화창한 오월 첫째 주 토요일입니다. 그리고 내일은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오월은 가정의 달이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 내 주위에 사랑하는 가족, 형제, 병원에 누워 계신 가족도 있고, 그리고 연로에서 몸이 아프신 분들도 계시고 부모님도 계시고, 그리고 나의 보살핌이 필요한 자식도 있습니다. 이런 가족, 형제들과 행복한 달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독서, 명상, 좋은 단어입니다. 그렇지만 쉽게 하지 못하는 것이 독서와 명상입니다. 새벽에 여러분들이 어떤 인공적인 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혼자만 조용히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아무 생각 없이 머릿속과 마음을 차분히 내려놓고 앉아있으면 여러분들 스스로 명상이 되는 겁니다. 명상 어렵지 않습니다. 혼자 진정으로 아, 조용하게 혼자 생각하고 싶다가 아니라 생각을 내려놓고 싶다 라는 게 명상입니다. 명상은 어떤 주위 환경도 중요하지만 마음속에 있다는 이야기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이 평안하는 곳이 명상하는 곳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듯이 항상 마음이 편안해야 됩니다. 모든 일들은 내가 원한다고 해서 일어나거나 내가 원하지 않는다고 해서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이치에 맞게끔 돌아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명상을 하면서 그 다음 중요한 건 독서입니다. 명상을 하고 책을 읽고 쓰고 많은 걸 하고 있지만 쓰기 위해서는 먼저 읽어야 됩니다. 읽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새벽 시간에 명상을 하시고 그리고 독서를 하게 되면 최고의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독서를 하는 곳에서 끝나지 마시고 글을 쓸 수 있다 그러면 더욱더 좋은 모습으로 발전될 겁니다. 하루 이틀, 아니 한 달, 일 년, 십 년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 글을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월의 첫째 주 토요일 여러분 행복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분들한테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보낼 수 있는 그런 토요일 주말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